네, 오늘 말씀 중에 우리 마지막 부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여호와에서부터 여기 아멘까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신명기 8장 3절 말씀. 아멘. 네, 아주 잘 읽었어요. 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애굽에서 힘들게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저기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시기로 했어요. 근데 되게 이상한 점이 있어요. 이상한 점이 뭐냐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바로 여기 이 가나안 땅, 풍족한 땅으로 여기서 애굽에서 바로 데려가신 것이 아니라 얼마 동안 걸려서 여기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가게 만드셨을까요? 원래 여기 거리가 660km래요. 그러니까 하루에 10km만 걸으면 대략 두 달이면 여기서 여기까지 갈 수 있어요. 대략 두 달이면 갈 수 있는 거리를 이스라엘 백성은 여기서 여기까지 몇 년 걸려서 갔을까요? 무려 40년을 걸려서 갔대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여기서 뺑글뺑글뺑글 돌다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그래요. 근데 왜 뺑글뺑글 돌았느냐? 네, 하나님께서 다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뺑글뺑글 돌았던 땅은 우리가 광야라고 부르는 땅인데, 우리 친구들은 광야보다는 사막이라는 단어가 더 친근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사막에는 무엇이 없죠? 우리가 꼭 사는데 필요한 마실 물이 없고요. 마실 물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네, 간식도 부족하고 음식도 부족해요. 네, 밥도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사막에 가면 우리의 힘으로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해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만나는 구우면은 약간 달콤한 맛이 나는 그런 건데, 하나님이 이렇게 특별하게 먹을 것을 하늘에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려주셨어요. 하나님이 이거 내려주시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도 어떻게 돼요?
굶어 죽게 돼요. 근데 하나님이 40년 동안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가르치신 거예요? 네. 맞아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꼭 하나님의 필요하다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광야를 거쳐서 무엇을 배웠을까요? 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광야는 참 힘들었지만 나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배웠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멋진 분이야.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나는 이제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네, 이렇게 얘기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40년 동안 아, 이제 내가 내 힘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거야. 하나님이 꼭 필요해. 이렇게 멋진 거를 40년 동안 그 광야에서 배우게 된 거죠. 네, 우리 친구들 바로 이렇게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스라엘 백성이 배웠죠. 우리 친구들 집에 어린이 성경 가지고 있는 친구들 있어요? 나는 집에 어린이 성경이 있다. 네. 나는 주중에 어린이 성경을 읽는다는 친구 있어요? 와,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네, 어른들이 일반 성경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좀 더 읽기 쉬운 그런 어린이 성경을 가지고 있죠. 근데 우리 친구들 성경은 뭘로 나뉘어져 있어요? 성경은 구약과 또 뭘로 나뉘어져 있죠? 신약. 오, 맞아요. 너무 우리 친구 잘 알고 있네요. 구약에 있는 책의 수가 몇 권일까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알고 있어요? <laughs> 네, 39권이에요. 그럼 신약은 몇 권이 있을까요? 오, 네, 맞아요. 신약은 27권 있어요. 네, 3 곱하기 9는 27. 그래서 39권, 구약에는 신약에는 27권. 합하면 39 더하기 27은 무엇일까요? 39 더하기 27은 66권입니다. 성경에는 모두 66권의 책이 있어요. 네, 참 많죠. 근데 성경에는 이렇게 많은 책이 있지만 그 많은 내용 중에 우리 친구들 잘못된 내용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이 혼자 쓴 게 아니라 사람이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사람이 쓴 거기 때문에 성경 안에는 정말 많은 내용이 있지만 잘못된 것이 하나도 없대요. 그러니까 성경 안에 들어있는 말씀은 모두가 그 모든 것이 진리인 것이죠. 네, 그래서 이 성경 말씀 안에는 우리가 구원받고 천국 가는데 필요한 그 모든 것이 다 들어있어요. 풍성하게. 그리고 성경책은 또 뭐라고 불릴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쓰신 러브레터라고 불리기도 해요. 우리 친구들 중에 러브레터가 무엇인지 알고 있는 친구도 있어요? 오, 그래요? 아니, 뭐예요, 러브레터가?
러브레터가 결국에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I love you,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그런 편지죠. 네. 근데 왜 성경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쓰신 러브레터라고 할까요? 왜냐하면 성경 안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안에 풍성하게 많은 내용이 담겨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책을 하나님 우리에게 쓰신 하나님의 러브레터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담겨 있는 이 성경책을 우리는 어떻게 다뤄야 될까요? 막 다루면 될까요? 아니죠. 되게 소중하게 다뤄야 되겠죠. 이 성경 말씀을 소중하게 다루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우리 친구들처럼 이렇게 주일날 교회에 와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전도사님이 전해주는 말씀을 귀담아서 듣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주중에는 어린이 성경을 내가 읽고 싶은 만큼 얼마든지 혼자서 읽어도 돼요. 근데 주일날은 우리 친구들 집에서 혼자 성경책 읽고 나는 교회 안 가도 돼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주일날은 이렇게 교회에 와서 내가 사랑하는 친구들과 같이 전도사님이 전해주는 말씀을 다 같이 들어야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교회에게 우리 친구들을 맡기셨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생명의 말씀을 듣고 구원받는 이런 생명의 말씀을 듣는 것이 바로 교회예요. 그래서 주일날은 이렇게 다 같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성경 이렇게 설교 말씀을 듣는 우리 친구들의 마음가짐도 정말 중요한데요. 우리 친구들 지금 전도사님이 전해주는 말씀 듣고 있잖아요. 어떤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듣고 있어요? 네, 바로 우리 친구들 말씀을 들을 때는 우리 친구들 여기 뭐가 있어요? 물음표가 있죠. 물음표가 있으면 이 친구가 만약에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궁금하게 이렇게 기대하는 마음을 가지고 듣는다면, 이 친구는 그 말씀 시간에 정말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겠죠. 전도사님도 우리 친구들이랑 유치부 예배 드리기 전에 1부 예배를 드려요. 1부 예배를 드릴 때는 전도사님이 누구 말씀을 들을까요? 네, 담임 목사님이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근데 전도사님이 그냥 이렇게 턱을 괴고 그냥 담임 목사님 말씀하시네, 그런가 보다 이렇게 들을까요? 아니죠. 이 친구처럼 물음표가 이렇게 머리 옆에 딱 떠 있는 것처럼 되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이 오늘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전도사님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 되게 궁금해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들어요. 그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전도사님의 말씀을 들을 때 예수님이 나에게 전도사님을 통해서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들어야 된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성경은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전도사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우리 친구들 안에 쌓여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성경 말씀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죠? 네, 아까 전도사님이 짧게 얘기했는데 우리 친구들이 구원받는데 필요한 그 모든 내용이 이 성경 말씀 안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전도사님의 말씀을 매주 이렇게 들으면 어떻게 돼요? 그 안에 믿음이 차곡차곡 쌓여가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계속해서 교회 나온다고 해봐요. 그럼 나중에 우리 친구들이 10살이 됐어요. 나중에 15살이 됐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안에 정말 많은 말씀이 쌓이겠죠. 왜냐하면 매주 주일날 교회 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잖아요. 말씀을 듣잖아요. 그것이 마음 안에 쌓이잖아요. 그럼 나중에 어떻게 돼요? 나중에 내 안에 쌓인 말씀이 내가 하나님이 기쁘신 그런 선택들을 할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매주 이렇게 와서 내 안에 말씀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것이 중요해요. 마음에 그 마음 안에 말씀이 많이 쌓여 있을수록 내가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 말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짧게 우리 오늘 들은 거 다시 한번 기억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가진 이 성경책 안에 잘못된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모두 다 성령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모두 다 진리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나요? 죄인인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을 수 있는 그 모든 내용이 성경책 안에 담겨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주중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린이 성경책 마음껏 읽어도 돼요. 막 10페이지 읽어도 되고 막 20페이지까지 읽어도 돼요. 근데 주일날은 어떻게 해야 돼요? 교회에 와서 내 옆에 있는 사랑하는 친구들과 같이 예배를 드려야 돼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모습이에요. 주일날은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고 우리 안에 말씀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거죠. 우리 친구들, 우리가 이렇게 주일날 와서 우리 안에 말씀을 차곡차곡 쌓아가면 어떻게 돼요? 나중에 우리 안에 쌓인 말씀이 우리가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들을 할 수 있도록 나중에 우리를 도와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는 나중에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예수님도 이렇게 많이 전하고 그리고 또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멋진 인생을 살아가게 될 거예요. 네, 우리 친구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죠? 네, 이 세상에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우리 친구들처럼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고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진 친구들이 많지가 않아요. 교회에 나오는 친구들보다 안 다니는 친구들이 훨씬 더 많아요. 우리 친구들은 정말 많은 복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마음속에 쌓아가는 말씀이 우리 친구들이 정말 세상에서 가장 복되고 멋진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주일날은 교회에 와서 귀 기울여서 오늘 한 것처럼 말씀 잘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시간.